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썸네일 보셨다시피 이번 달도 어김없이 돌아온 월간 호수픽 컨텐츠예요. 월간 호수픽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항상 좋아해 주셔가지고 되게 신중하게 더 구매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컨텐츠 핑계지만 매번 과소비를 하게 되는데 <laughs> 봄에 활용하기 정말 괜찮은 아이템 위주로 구매를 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편하게 둘러봐 주시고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하는 거 있으면 한번 서둘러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아이템부터 보시죠. 자, 첫 번째는 나이키 와플 트레이너 투 모델이고요. 제가 육만 원 초반대에 구매했는데 되게 저렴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가성비 데일리 운동화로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디자인이라든지 쉐입감을 보시면 나이키 데이브레이크랑 테일윈드랑 되게 비슷하게 나왔어요. 근데 가격 같은 경우에는 세일에서 거의 절반 가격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데이브레이크가 좀 비주류 컬러라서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데이브레이크는 좀 인기 있는 컬러는 resell가도 붙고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저는 이 컬러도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던 게 나이키 엘디브이라는 좀 예전 빈티지 모델이 있는데 그거랑 되게 비슷한 colorway로 나와가지고 어 이거 되게 이쁜 컬러인데 하면서 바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 엘디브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되게 가격이 비싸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상황이었어서 이 모델이 되게 제 니즈도 충족시켜주면서 가성비까지 좋으니까 아, 너무 만족스러웠던 첫 번째 쇼핑이었습니다. 신어봤을 때 전반적으로 되게 가벼웠어요. 나일론 패브릭에 안감도 메쉬 소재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도 좀 편하게 신을 전투용 운동화 찾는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코디에 이렇게 black and white 운동화 신으면 좀 심심할 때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컬러 포인트로 구매한 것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컬러가 살짝만 들어가도 되게 이쁘고 세련된 느낌의 코디가 다 완성이 되니까 내가 이런 좀 동글동글한 쉐입에 캐주얼한 운동화 없었다 하시면은 한번 구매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요즘 많이 입는 와이드 팬츠에 정말 예쁘게 딱 덮이더라고요. 이거 colorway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진짜 바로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엘무드 니트고요. 이것도 한 오, 육만 원인가 그 가격에 구매했어요. 사실 기본 니트 하면 블랙하고 아이보리를 되게 많이 구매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레이도 정말 우선순위로 둘 정도로 정말 괜찮은 컬러인 게 블랙 아우터에다가 화이트 블랙 이너를 매치하는 것보다 그레이 컬러 이너를 매치했을 때 되게 tone on tone이 세련되게 어울릴 때가 있거든요. 깔끔한 모노톤 코디, 깔끔한 미니멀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그레이 컬러의 미니멀 니트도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엘무드로 구매를 했던 거는 자바나스하고 무텐다드하고 뭐 쿠어 이런 여러 가지 미니멀 니트들을 경험해 봤는데 엘무드는 또 이제 어떨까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딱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자바나스랑 거의 비슷한 두께감에다가 무텐다드처럼 좀 부드러운 느낌? 좀 착용감이 좀 부들부들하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빳빳한 느낌은 자바나스가 좀 더 있는 느낌이 들었고, 무텐다드처럼 좀 흐물흐물 좀 편한 느낌이 같이 있는 그런 느낌의 중간 정도의 포지션인 것 같더라고요. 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달라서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바나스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자바나스랑 엘무드랑 컬러감 자체를 아예 다르게 전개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좀 오묘한 듯한 살짝 melange 톤으로 여러 가지 그레이 컬러가 섞여 있거든요. 컬러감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이 엘무드도 되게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같은 무채색이라도 내가 살짝은 좀 더 오묘하고 감성적인 색깔 찾는다 하시면 엘무드를 구매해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도 신발인데 아디다스 가젤이에요. 되게 오랜만이죠. 이것도 육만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이제 봄이니까 예쁘게 컬러 포인트 줄 스니커즈를 찾고 있다가 컨버스, 반스 좀 대중적으로 흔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유행지난 가젤? 오히려 좋아 하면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 제가 왜 이 핑크 컬러로 구매했냐면 남자는 핑크 뭐 그런 건 아니고 엠엠알비 독일군을 봤는데 핑크 컬러가 되게 코디에 예쁘게 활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생지 데님이랑 되게 매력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좀 매치를 하려고 이 컬러로 구매해 본 거고, 가젤 같은 경우에는 네이비라든지 블랙, 그린 그런 컬러가 오히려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좀 데일리로 신을 그런 스니커즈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쪽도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쉐입감 자체도 독일군 스니커즈랑 거의 비슷비슷하게 그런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슬림한 팬츠나 와이드 팬츠나 두루두루 잘 어울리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뭐 캐주얼 룩, city boy look, 아메카지 룩 등등 다양하게 한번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업을 했는데 십업 정도 하면은 이 십일자 쉐입이 되게 예쁘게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점 참고해서 편하게 신을 그런 데일리 스니커즈 찾고 있었다면 한번 주목해보세요. 자, 다음은 인사일런스 셔츠고요. 가격은 제가 이거 만원 초반대에 구매했어요. 비하이브라는 편집샵에 인사일런스 샘플 세일 했는데 그때 보니까 너무 저렴해가지고 이거는 안 살 수가 없었고, 이게 보시면 단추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지만 다 채웠을 때는 이렇게 다 히든으로 감춰져 있어요. 미니멀하면서 이런 포켓이 적당히 들어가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도 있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셔츠로 나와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핏감이 정핏으로 나와가지고 어깨가 조금 살짝 좁아 보일 수가 있어서 호불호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어깨에 비해 기장감이 좀 길다 느껴질 수 있어가지고 넣입해야 좀 이쁜 그런 셔츠예요. 지금 세일해서 사만 원 초반인가 삼만 원 후반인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구매해보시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으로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딱 괜찮게 준수하게 나왔어요. 막 엄청 좋다 그런 느낌은 아닌데 퀄리티 자체에서 불만족할 부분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깔끔한 코디 자주 입으시는 분들은 이런 딥 브라운 톤이 되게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매치하기 좋거든요. 그런 점 참고해가지고 연출해보시면 되게 이쁘게 코디가 나올 것 같아요. 저처럼 이런 식으로 좀 tone on tone 매치로 해도 좋고요. 자, 다음은 써네이 드리미입니다. 이거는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신발 중 하나였는데 이번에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 보다시피 컬러감도 그렇고 신발 쉐입 자체가 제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뉴발란스 같이 좀 동글동글한 신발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정말 귀여운 포인트로 힙한 느낌으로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되게 들뜨게 만든 그런 슈즈였습니다. 착화감 같은 경우에도 이게 좀 무게감이 있는 슈즈지만 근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점도 마음에 들었었고, 보시면 안쪽 쿠션감도 좀 도톰하고 몰캉몰캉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신발 전문 브랜드는 아니지만 어, 되게 잘 뽑는구나 느껴졌습니다.
쉐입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요즘 보테가 같이 이런 볼드한 느낌의 더비 슈즈나 부츠 이런 게 되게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런 신발들과 되게 비슷한 쉐입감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처럼 이런 식으로 좀 평범한 데일리 룩부터 좀 힙하게 매치하는 트렌디한 코디까지 좀 두루두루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예쁜 포인트 스니커즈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써네이 드리미 한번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이즈가 크게 나온 건 아니지만 그냥 보기만 해도 좀 발이 커 보이는 신발이라 신체 밸런스상 정 사이즈를 가도 괜찮고요. 내가 꽉끈을 그래도 좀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up해서 매치하시는 게 좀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유스 투턱 데님이고요. 이 팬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부터 되게 가지고 싶었던 팬츠 중 하나였는데 제가 라이트 블루 컬러의 데님은 되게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다른 컬러 없을까 하다가 이거 발견해서 구매한 거거든요. 확실히 유스가 옵스큐라 가서 입어봤을 때도 그렇고 이 원단적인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막 데님이 엄청 두껍진 않아서 좀 가볍고 라이트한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한데 이 원단감이 콘밀사 데님으로 알고 있는데 되게 밀도감 있고 탄탄하거든요. 데님이 조금은 얇지만 이 실루엣이 예쁘게 지켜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 two tuck 들어간 게 one tuck 들어간 거보다 정말 매력적이라 느껴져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이왕 실루엣으로 포인트 줄 거 이렇게 two tuck으로 들어간 걸로 제대로 포인트 줘보면 어떨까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two tuck 때문에 좀 dressy한 느낌? 좀 꾸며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상의를 편하게 이렇게 빼입해서 가려주면은 어느 정도는 영한 느낌으로도 잘 어울리거든요. 왈라비, 뉴발란스 이런 거를 좀 자주 신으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괜찮을 수 있는데 이게 더비 슈즈랑 같이 먹여줬을 때 이 밑단이 잡히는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깔끔한 더비 슈즈나 그런 무게감이 잡혀있는 신발을 자주 신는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실루엣을 포인트를 주는 데님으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디키즈 팔칠사 워크 팬츠고요. 보시면 기본적인 컬러감의 chino 팬츠라 보시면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만 원 후반대에 구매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확실히 구매해보면서 느낀 거지만 이 가격대에 이만한 팬츠가 없는 것 같긴 해요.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막 좋은 편은 아닌데 아무래도 핏감이라든지 원단감이 되게 여러 코디 다 쓸 그런 아이템이라 뭐 알바를 가든 학교를 가든 정말 열심히 입다가 그냥 다시 구매한다거나 아니면 좀 더 높은 그레이드의 chino 팬츠로 갈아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스케이트보드 타시는 분들은 이 팬츠 정말 맨날 구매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원단감도 확실히 이게 좀 두툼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주름도 막 그렇게 잘 지는 편이 아니고요. 이게 또 기장이 삼십, 삼십이, 삼십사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딱 입문으로 도전할 때 부담이 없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좀 주의할 점이 있다면은 흔히 생각하는 chino 팬츠랑은 다르긴 달라요. 왜냐면은 이게 좀 폴리 비중이 높게 섞인 팬츠라 원단감을 실제로 보면은 살짝은 그 합성 섬유의 소재가 느껴지긴 합니다. 근데 막 그렇게 크게 거슬리는 느낌은 아니고요. 내가 면 원단감의 특유 느낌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좀 주의해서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스튜디오 니콜슨 마마타 셔츠고요. 이거는 최근에 미스터포토에서 십만 원 중후반대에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괜찮은데 하면서 바로 구매한 제품인데 셔츠 자켓 형태처럼 단추도 좀 큼직하게 달려있고 칼라도 되게 넓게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너를 좀 받쳐 입어야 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예요. 근데 원단감이 되게 얇은 그런 포플린 소재가 사용이 돼가지고 에스에스 시즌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레이어드용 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만족감이 높았었던 건 이 컬러감이 실제로 보니까 네이비라도 좀 약간 청록빛이 오묘하게 도는 네이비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브랜드랑 겹치지 않은 그런 컬러감 때문에 그런 점도 마음에 되게 들었었고, 밀도감이 되게 높은 그런 포플린 코튼이다 보니까 이 구김도 지는 게 얇지만 자연스럽게 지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니콜슨이 밀도감 높은 소재로 되게 실루엣이 예쁘게 지켜지는 그런 걸 되게 잘 플레이하는 브랜드여가지고 저의 입맛에는 되게 잘 맞는 그런 거를 좀 느꼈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이 단추가 니콜슨에서 좀 자주 쓰이는 그런 단추인데 되게 매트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단추 깨고 푸는 게 너무 뻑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좀 아쉬웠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내가 좀 평소에 두루두루 여러 코디에 활용할 그런 레이어드용 셔츠 찾고 있었다 하시면은 이 제품 한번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버윅의 사사공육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더비슈즈 추천편에서 말씀드렸었죠. 입문 고급 더비슈즈로 정말 괜찮다고. 이것도 매물로 구매하게 된 건데 확실히 이게 더비슈즈가 라스트 이 쉐입이 정말 중요한 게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더비슈즈 중에서 제일 날렵한 편에 속해요. 그래서 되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핏한 느낌의 착장에 착용할 수 있는 더비슈즈거든요. 이런 더비슈즈가 아무래도 데일리한 그런 신발이라고 하지만 이런 라스트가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된다면은 되게 손이 안 가는 신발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 내가 평소에 좀 와이드한 핏감의 후드티나 맨투맨, 와이드 데님 그런 걸 자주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라스트를 고르면 되게 거리가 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내가 평소에 좀 레귤러한 핏감 그리고 이제 슬림한 핏감, 통이 좀 잡히는 그런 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럴 때 이렇게 입문 고급 더비슈즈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 제가 확실히 이거 실물로 보고 신어보면서 느낀 거는 예전부터 구매하고 싶었던 이유가 굿이어 웰트 제법 들어간 홍창 더비슈즈 중에 되게 가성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밑창이 보시면 가죽창, 그러니까 홍창이에요. 그래가지고 착화감도 되게 괜찮고 가죽 퀄리티도 되게 괜찮게 나와가지고 이 고급 공법 들어간 더비슈즈 중에서는 가격대가 확실히 reasonable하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꼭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실물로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튜디오 니콜슨의 스트라이프 셔츠인데요. 이번에 미스터포토에서 이십만 원 초반인가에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스트라이프 셔츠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 그래도 굵직한 거 한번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큰맘 먹고 한번 구매해봤고요. 확실히 이 셔츠도 아까 포플린 셔츠와 마찬가지로 되게 밀도감 있는 옥스포드 원단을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 주름이 되게 자연스럽게 지고 이렇게 꾸깃꾸깃했다가 펴도 거의 안 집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프가 옥스포드 셔츠로 나오면 되게 흐리멍텅한 색깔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확실히 이 원단의 중요성을 많이 느꼈던 건 비싸니까 확실히 이 발색감 있죠. 이 컬러가 표현되는 정도, 이게 되게 매력적이게 나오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원단이라든지 떨어지는 핏감이 니콜슨답게 오버핏이 정말 예쁘게 떨어져가지고 그런 점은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기장감도 확실히 넉넉하게 나와서 아우터에 레이어드 했을 때 그 기장감 차이를 예쁘게 줄 수 있어가지고 그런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내가 평소에 슬랙스, 데님, 나일론 팬츠 등등 와이드한 팬츠 자주 입는 분들은 추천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리뷰를 다 마쳤는데요. 제가 너무 구매하고 싶은 것만 구매하는 게 아니라 이 제품 어떤지 리뷰 궁금했었다 하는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게 의견이 많으면 직접 제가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보는 그런 콘텐츠도 한번 준비해볼까 해요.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이 좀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혹시 저를 처음 보신 분이라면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유바!